안녕, 소미티비의 소미예요. 오늘 소미가 문구점 후기를 찍어볼 거예요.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고고고. 시작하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자, 이제 문구점 후기 찍어볼게요. 소미가 이제 첫 번째는 제가 이걸 보여드릴게요. 짜잔! 슬라임도 있는데 그건 나중에 공개할게요. 이거는 아이 슬라임 activator예요. 오, 제가 액티를 없어가지고 액티 이걸 한 개 샀어요. 오, 이 액티도 용량도 되게 많고 해서 이거 사줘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물풀이에요. 이거 제가 물풀이 많이, 이제 물풀이 없어가지고 이거 세 개 더 샀어요. 근데 한 개는 썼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것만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제가 요즘에 달고나 커피 슬라임을 거든요. 다양하게. 그런데 이 아이가 필요해요. 저는 목공풀로 이제 요즘 자주 만들거든요. 목공 한 개 더 샀는데 그거는 제가 액괴 만들 때 썼답니다. 자, 그러면 다음은 어, 많은 아이클레이. 오, 엄청 많죠, 아이클레이. 자, 요 아이클레이들이 핑, 여기 이게 여기 있으면 여기 형광 핑크도 있고요. 여기 분홍도 있고, 여기 초록 아이클레이랑 제 흰색 아이클레이, 여기 빨강 아이클레이 이렇게 많이 샀습니다. 제가 핑크 아이클레이는 별로 없고 제가 없는 색깔 좀 조금 더 샀어요. 이, 이것도 아이클레이로 만들, 만드는 영상도 찍도록 할게요. 쇼. 어, 어, 어. 잠시만요. 자, 제가 요, 자, 짠. 엄청 귀엽죠? 여기 무슨 캐릭터 있는데 이걸 한번 꺼내볼까요? 그냥 꺼내도 될 것 같아서 꺼내볼게요, 소미가. 오, 이렇게 펜이 들어가 있어요. 제가 펜을 이거 쓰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짠! 오, 뺐어요. 여기 심도 이렇게 두 개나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짜잔, 어, 귀엽죠? 안녕, 어디야? 또또또또. 이게 펜, 네, 이게 펜으로도 쓸 수 있지만 응. 이건 뭐지? 이런, 네. 부러지는 건가? 잘 모르겠네요. 어? 잘 모르겠네요. 이렇게 빠져요. 이 캐릭터 만들어지네. 안녕. 예. 근데 엄청 귀여워요. 자, 그러면 다음을 해보겠습니다. 짠! 이게 뭐냐면 천사점토예요. 짜잔, 천사점토. 와. 제가 요즘에 천사점토로 이렇게 푹신한 버터 슬라임 만들 때 요, 이 천사점토를 쓴답니다. 이것도 나중에 제가 쓰는 영상 만들게요. 자, 자 이번에 이제 액괴 소개. 액괴 소개 차례예요. 오! 자, 기다리고 기다리다 액괴 소개. 자, 하나, 둘, 셋. 오. 어머어마하죠? 자, 요 세 액괴가 있어요. 세 개의 액괴. <laughs> 제가 이거 너무 좋아서 산 건데 이거, 이런 거 있으면 이거 당장 사세요. 이거 진짜 느낌도 좋고 끊김도 없는 액괴 만들기 정말 좋은 거예요. 이렇게 반짝이들이 많이 있는데요. 제가 봄 느낌이랑 이 바다 느낌 그리고 근데 얘 다 만져볼게요 한번. 오, 빨리 만져볼게요. 일단은 제가 좋아하는 파랑부터 만져볼게요. 파랑도 제가 오, 과연 차이가 있는지. <gasps> 어떡해. 너무 콕콕도 잘 되고요. 자, 한번 빼볼게요. 너무 투명해요. 뭐 기포 제가 한번 사봤는데 이거 기포가 생겨도 너무 느낌이 너무 너무 좋은 거예요. 잠깐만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와, 이거 화면에 진짜 밝게 나오죠. 투명해요 엄청. 근데 보면 이렇게 제삭제삭. 근데 제가 그 핑크도 한 개 샀는데 그 핑크보다 얘가 좀 더 단단한 느낌이네요. 이거 하루 지났거든요. 그래서 그럴지도 몰라요. 근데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완전 감동스러운 느낌. 이야. 오. 몰드도 엄청 잘 돼요. 자, 기포 소리 들어볼까요? <gasps> 너무 좋다. 근데 이거 바풍은 잘 안 될 것 같아요. 바풍 조금 되긴 되네요. 오, 쭉쭉 늘어나요. 이제 이것도 기포는 생긴 것 같으니 이제는 제가 좋아하는 액괴들께 더 만져볼게요. 쭉. 이번에는 제가 핑크색, 핑크색을 샀었는데 핑크를 이게 종류별이 있어요. 제가 보는데 이 세 개만 있더라고요. 아, 영롱, 이거 보이시나요? 이런 영롱한 거 보셨나요?
오, 이거 완전 클리어예요. 제가 이렇게 클리어만 보여드릴게요. 보시죠. 클리어, 클리어. 저는 이거 클리어만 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 토핑이, 아, 근데 이거 단점은 이거 찔리지 않게 조심하세요. 손톱 찔리고 진짜 아파요. 이거 보세요. 완전 유리 조각이죠. 한 장 더 꺼내볼게요. 오, 이렇게 반짝이도 오, 오독오독 느낌. 오, 이게 좀 하루 지나서 그런가 조금 댕댕한 느낌도 있네요. 이게 이제 좀 추운 철이라 여름에 진짜 이거 몰랐는데 이거 근데 진짜 느낌 좋았거든요. 이거 천이백 원밖에 안 해요. 그래서 이거 되게 그라데이션도 좋고 양도 많은 거라 한 번씩 사주시는 것도 정말 좋은 거예요. 제가 강추드립니다. 강추. 막 이제 이렇게 보면 이렇게 막 이런 거는 엄청 비싸거든요. 근데 이런 거는 이렇게 가격도 저렴 좀 하고, 근데 이거 더 싸게 살지도 몰라요. 근데 엄청 이렇게 뺄 때 너무 봄 느낌이 나죠. 그리고 또 기포가 벌써 다 떴네요. 제가 이제 이거 말고 한 개 더 있어요. 마지막이죠. 이제는 이 노랑노랑한 걸 만져볼 거예요. 소리를 감상해보세요. 야, 너무 너무 좋다. 오, 제가 그냥 클리어만 분리해볼게요. <gasps> 잠시만요. 클리어만 분리할 거예요. 어, 벌써 클리어 분리. 와, 완전 이렇게 유리 조각이에요. 아니, 아니야. 일단은 반짝이 주워야지. 이제 이런 꺼내는 느낌이 나요. 어디가 꺼내는지. 이것도 엄청 예쁘네요. 이렇게 노랑이랑 글리터가 있어요. 한번 섞어볼게요. 우와. 우와. 여러분, 이거 감상하면 되는 건가요? 이거 광고 아닙니다. 광고 아니에요. 슬라임이 익힌 거예요. 카카카. 이게 이렇게 기포가 엄청 크게 나면 오해를 받을 수 있어요. 오, 엄청 쭉쭉 나오네요.
너무 좋아. 골드 골드 느낌도 나요. 와, 마블링. 이거 진짜 액괴 만들어도 엄청 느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나중에 이거, 영, 이거 좀 이게 이렇게 심심하면 요거를 제가 액괴 만드는 거를 찍을게요. 너무 좋아. 강추, 강추. 이거 너무 강추드려! 요! 쫙지존. 저도 기포가 다 생겼으니 이제 마지막 하이라이트. 제가 제일 이건 양이 많 <laughs> 죄송해요. 양이 제일 많고 해요. 짠! 아이슬라임! 자, 이거 제가 아이슬라임인데 제가 이거 너무 좋아요. 아이슬라임도 이게 가격이 정말 이거 진짜 퀄리티 좋잖아요. 제가 그래서 한번 해볼까요? 어, 어떻게 뜯지? 여기를 뜯으면 되구나. 오, 우와, 이 투명한 그 자체. 제가 지난번에 바퀴로 써봤는데 너무너무 느낌이 좋잖아요, 아이슬라임. 근데 이제 겨울철, 여름, 아니 겨울철이라 굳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너무 공개! 우와, 우와, 이거 보세요. 댕댕한 것 같은데? 살짝 댕댕해요. 오, 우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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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엄청 퀄리티 에메랄드 같아요. 이거 색소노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아이슬라임의 색소. 오, 근데 살짝 댕댕한 느낌이 있어요. 역시 여름철은 강력해요. 완전 이렇게 살짝 댕댕한 느낌이 있어요. 원래 여름철에는 아이, 아이슬라임도 되게 느낌 좋은데 역시 여러분들은 여름철에 사세요. 겨울철에 사니까 좀 댕댕한 느낌이 있어요. 오, 힘이 많이 들어가요. 빠풍! 오, 엄청 투명해서 좋은데 이거 그냥 좀 댕댕한 데니까 댕댕한 거만 아쉬워. 오, 우와, 기포 소리. 기포 소리를 감상해보세요. 제가 이거 아이슬라임 딱딱하니까 업그레이드하는 영상을 찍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오, 타닥타닥. 오, 와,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에메랄드 느낌이에요. 자, 마지막 기포 소리까지 해서 기포 소리. 슛, 풋, 촉, 호채, 채, 채, 호더더더더. 쭈.
자, 여기까지 끝, 끝, 끝. 네, 여러분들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다면, 재밌었다면 구독하기, 구독하기, 좋아요하기, 알림하기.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친구들 안녕. 손들분들 사랑해요.